이게 씨발 진짜 눈을 개 키우는 어마어마한 핵심이에요. 왜 이걸 아직도 안 쓰는 사람이 있는 거야? 개 이쁘다 게이. 어? 나 눈 붙었다. 어? 외모 장벽 존나 심해 보이죠? 맞아요. 화장법을 롱폼으로 끼려달라고 해가지고 롱폼으로 끼려볼게. 일단 무조건적으로다가 power cool tone 조명을 틀어. 왜 power cool tone 조명해야 되냐? 난 warm tone이거든. Warm tone인데 cool tone 조명을 보고 화장하잖아? 그럼 못생겨 보여. 그게 핵심이야. 집에서 이쁜 조명에 화장하고 밖에 나가잖아? 그러면 어머, 나 집에선 이뻤는데 밖에서 왜 이렇게 내 얼굴이 어? 이게 누구야? 성형 마렵네? 이렇게 됐잖아. 그죠? 그러면서 자괴감이 밀려온단 말이지. 그걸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개같은 조명을 켜놓고 화장을 하는 거예요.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을요, 토너 프라이머를 먼저 이렇게 냐옹 고양이다 냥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를 <laughs> 만들어주고 스펀지로 두들겨주세요. 이걸 왜 해야 되냐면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가지고는 원래부터 되게 뽀얀 느낌이 안 나요. 그 속에 숨겨져 있는 진짜 피부가 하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안 나. 요거 개좋음. 슈퍼 아이돌 화이트 텐 스프레이. 너무 야한가? <laughs> 부벼 부벼 존나 부벼. 그다음에 이제 쿠션을 들어갈 거예요. 정샘물 에센셜 스킨누드 쿠션 페어라이트, 이거 진짜 개 좋아해요. 다른 뭐 좋다는 파운데이션 다 발라보고 했는데 이거만 한 게 없어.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충 그냥 쿠션 두들겨주고 이 상태에서 컨실러를 해줄 거예요. 루나 컨실팟 살몬 컬러로. 여러분 초록기 도는 그런 컨실러 쓰지 마시고요. 붉은기 있는 컨실러로 이렇게 다크서클을 감쪽같이 감춰줍니다. 얼른 감춰줘요. 그 다음 저는 쉐딩 먼저 해줘요. 쉐딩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진짜 오지는 쉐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그림자를 만들어주고요. 얼굴을 종이접기 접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접어야 돼. 여기도 이렇게 접어. 살짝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버려. 한쪽, 안 한쪽 차이 되죠? 제가 윤곽수술 하라는 악플이 존나 많이 달렸거든요. 근데 요즘 얼굴형 악플이 잘 안 달리는 활활이 이 쉐딩 방법 때문입니다. 턱 치러 가실 필요 없으세요. 그 다음에 블러셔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04번 이거의 이 부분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렇게 눈탱이를 밤탱이로 만들어버려요. 눈 쪽에 블러셔를 강조를 해가지고 이 밑으로 집중 못하게 눈에만 집중하게 장점을 확 살려주기 위해서 저는 미친년처럼 진하게 블러셔를 해요. 그래야 사진에 잘 나오거든요. 제가 개쩌는 코 쉐딩 방법 알려드림. 이렇게 힘없고 큰 브러쉬 있죠. 이걸로 이런 그림자 컬러랑 붉은기 있는 컬러들 있죠. 이런 거 섞어가지고 같이 하시면 존나 이쁘거든요. 이 블러셔 컬러로 코끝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약간 코끝을 스치게 이렇게 V 모양으로 깎아줘요. 콧볼은 터치하면 안 되고 안쪽으로 코가 더 작아 보이게. 그리고 이 끝에도 이렇게 발라줘요. 여기가 어둡게 들어가야 입체감이 살거든요. 확 이렇게 하고 여기도 안쪽으로 삭삭삭삭삭삭 쓸어줘요. 한번 이렇게 살짝 끊어도 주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밑으로 갈수록 요렇게 쉐딩 요렇게 해야 돼요. 여기 다 똑같이 일자로 이렇게 두껍게 되면 안 되고 약간 그라데이션. 뭔 말인지 알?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요런 브러쉬 있어요. 요런 브러쉬로 눈 앞머리 여기를 요렇게 동글게 동글게, 콧대는 조금 넓게. 왜냐면 이걸 너무 좁히면 미간이 너무 가까워져서 저는 안 이쁘더라고요. 너무 좁히지 않고 이 영역에만 이렇게 칠해줍니다. 약간 깜찍 이런 느낌으로. <laughs> 짜잔! 예쁘죠? 그 다음은 하이라이터 해야죠. 쉐딩 했으면. 하이라이터를 제가 최근에 샵에서 개쩐 하이라이터를 발견해가지고 오프라 글레이즈드 도넛. 어머, 영롱한 거 봐, 이거. 진짜 얇은 총알 브러쉬로 눈 앞머리 조금만 해야 돼요. 눈앞이 강조되면 전 안 이쁘더라고요. 너무 앞을 터버리지 않게 조심해가면서 이렇게 하면 이 콧대 음영 넣은 게 또 살죠. 이렇게 해주고 요런 펜 브러쉬로 진짜 개쩌는 하이라이터 방법 알려드릴게요. 동글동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V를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끝났다, 끝났어. 개쩔죠? 개쩔죠? 동그라미 말고 V 하이라이터 한번 해보세요. 진짜 개쩔어요. 내 코에 지금 하트 있어. 여러분들 이만큼 사랑한다고 지금 코로 얘기하고 있어. 사랑해요, 여러분. 여기는 약하게 해줄게요. 저는 콧대가 좀 있는 편이라서 살짝만 해주고요. 끝났으면 이제 눈 밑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립 먼저 할까요? 너무 못생겨 보인다. 립은 인중을 좀 줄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위에 오버립을 시켜줍니다. 내 입술산 모양 그대로 따서 그대로 이렇게 연장. 그다음에 제가 베이스로 꼭 이걸 발라요. 롬앤 블러 퍼즈티트 워밍업. 이게 진짜 웜 톤들한테 베이스로 쓰기 딱인 컬러예요. 이거 안 쓰면은 어떤 오렌지를 사도 쿨하게 막 핑크처럼 그렇게 발색되거든요. 근데 얘를 깔면은 본연의 예쁜 오렌지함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더 인간 같다, 그죠? 이 상태로 강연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데이지크 선셋 뮬리 05번 여기 이 컬러 있죠? 어떤 음영을 넣든 무조건 붉은기 있는 거 써야 돼. 그래야지 얼굴 전체적으로 약간 불그스름하면서 되게 이뻐 보이거든요. 뭔지 알죠? 레드 브라운으로 눈 밑을 그림자를 주는데 존나 중요한 거 있어요. 뭐가 중요하냐? 애교살 그림자에 그림자를 넣어준다 생각하고 최대한 애교살을 밑에다 그리는 거예요. 그래야지 눈이 개 커 보이거든요? 절대 이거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따라 그리면 안 되고 밑에 요쯤. 이게 씨발 진짜 눈을 개 키우는 어마어마한 핵심이에요.
이렇게 대박이죠. 저는 이걸 씹고 여기다가 그려요. 애교살이 여기서 딱 끝나버리잖아요. 그걸 무시하고 여기까지 넣어요. 그게 지컨 메이크업의 핵심. 훨씬 눈이 커져 보일 수 있는 제일 큰 치트키가 바로 애교살이에요. 애교살만 잘 그려도 눈이 5배 커질 수 있다. 자, 이제 중요한 거. 얘 있죠. 더 어둡고 더 빨갛고 더 진하네. 소량만 해가지고 넓게 깐 거에 조금 더 좁은 영역을 이렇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 아까 넓게 깐 게 더 진짜 같아져요. 진짜 미친년 마냥 애교살을 키웠다, 그죠? 진짜 미친년 같죠? 맞아요. 저 진짜 미친년이에요. <laughs> 아, 님들 개쩌는 거. 하이라이터를요, 님들 제가 진짜 대박인 거 알려드릴게요. 여기를 그냥 접었잖아요, 아까 쉐딩으로. 이 접은 끝에다가 여기까지가 진짜 내 얼굴이야 라는 생각으로 여기다가 하이라이터 넣어버려. 진짜 제대로 접은 거죠. 약간 여기도 자연스럽게 펴주면서 와, 대박이죠. 이거 효과가 개쩔더라고요. 약간 눈 쪽에 더 시선 집중되기도 하고 피부도 되게 좋아 보여. 좀 이상한 사람 같은데 전 이상한 사람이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뷰러를 집어줄게요. 뷰러는 대충 할 거예요. 어차피 속눈썹 붙일 거기 때문에 뿌리만 바짝 집어줍니다. 속눈썹 붙일 건데 뷰러 왜 하냐면 속눈썹이 내려가서 이렇게 처져 있으면 눈에 그늘져가지고 눈이 작아 보이거든요. 바짝 집어줬고요. 네, 아이라인 그릴 건데 저는 다이소 아이라이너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뭘 써도 이걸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청담 샵에서 쓴다고 뭐 어쩌고 하는 거보다 이게 진짜 제일 좋더라고요. 저는 웃기게. 이 아이라이너가 진짜 좋은 게 일단 다이소라서 가격이 개싼 게 존나 좋고요. 뾰족하고 얇고 세밀하게 정말 잘 그려져요. 이거 진짜 비싼 거보다 더 좋아. 10,000원, 20,000원짜리 하는 아이라이너보다 훨씬 좋으니까 제발 그냥 파워 냉방으로 틀어. 고마 이거 브러쉬 아이라이너 한 사발이 주세요 해가지고 이거 무조건 사오세요. 그냥 이거 쟁여놔. 알았어? 열받네. 왜 이걸 아직도 안 쓰는 사람이 있는 거야? 아, 근데 아이라인 그리기 전에 먼저 요런 조그만한 얇은 브러쉬 있죠? 이걸로 가이드를 먼저 그려야 돼요, 사실. 아이라인 어떻게 그리냐면은 이거 그대로 그리는 게 아니라 약간 위 있죠? 여기를 좀 띄우는 거예요. 조금 띄워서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여기 띄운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려주고 쌍꺼풀도 연장해주는데 쌍꺼풀을 이 라인 그대로 밑으로 떨어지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위로 올라가게 해가지고 요렇게 빼줘요. 그래야지 눈이 더 가로로 확장돼 보이거든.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아이라인 개쩌는 꿀팁. 아이라인이 잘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는 아이라이너 영원히 쓰는 방법. 물티슈에다가 적셔. 한번 이렇게 하고 하잖아? 계속 나와. 평생 아이라인이 나오는 사태 발생. 아까 띄워놓은 라인 그대로 따라 그립니다. 아이라인 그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눈꼬리 끝이 뾰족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모르시면 안 되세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다음 반대쪽도 눈 앞머리 꼭꼭 잘 채워주기. 여기를 잘 채워야 사진 찍을 때 사진이 잘 나와요. 눈꼬리를 진짜 오지게 길게 빼줍니다. 눈에 가까울수록 조금 두껍게, 끝은 뾰족하게. 뾰족하게. 저는 애교살을 밝히거나 하면은 진짜 안 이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이 음영 깔아놓은 거 그대로 갈 거예요. 요 얇은 요 브러쉬로 이 색이랑 이 색 있죠? 요거 두 개를 섞을 거예요. 이 눈 밑에 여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뒤트임을 해주는 거예요. 일자로 빼주세요. 내 눈 따라가지 말고 이렇게 일자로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리넨 베이지 컬러로 눈 뒤트임을 해줄게요. 약간 흰자를 퍼줘요. 이렇게 조금만 해줘요. 이거 너무 넓게 할 필요 없어. 완전 시원해 보이죠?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대박이에요. 눈 완전 트여 보이죠? 대박이죠, 효과. 그 다음에 여기 진짜 기깔나. 언니들 꼭 사셔야 돼. 데이지크 스타일리 주얼 리퀴드 글리터. 나 다 데이지크 것만 쓰네. 데이지크 사랑하나 봐, 나. 이거를 이 내가 만들어놓은 가짜 언더 있죠? 방금 한 줄로 쭉 그었던 거. 그거에 이제 바로 밑에다가 해줄게요. 두꺼워지면 안 예쁘거든요? 진짜 얇게 잘 그어야 돼요. 이렇게. 눈 앞머리 너무 막 진짜 앞에까지 하지 마시고 한 요 정도? 요 정도쯤에서 스타트해서 이렇게 한 줄 긋고 이 가짜선 있죠? 가짜선 라인 그대로 따라가 주세요. 절대 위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너무 이쁘다. <gasps> 애교살 미쳤다, 그죠? 눈이 벌써 왕방울만해졌잖아. 미쳤잖아. 안녕하세요. 왕방울이에요. 오늘부터 왕방울이라고 불러주세요. 반갑습니다. 그 다음 눈썹을 그리는 방법. 눈과 눈썹 사이가 멀어야 에겐스럽거든요. 눈썹 밑을 꼭 얘로 따주는 거예요. 얘로 따주면 깔끔해지면서 은근히 눈썹을 약간 지울 수 있어. 그래갖고 최대한 이 사이를 멀어 보이게. 그리고 이렇게 따놓으면 그릴 때 더 훨씬 수월하거든요. 뭔가 가이드가 있는 느낌이라. 눈썹 끝에도 좀 올라가 보이게 더 지워주면서 이 위에도 좀 깎아줄게요. 이러면 엄청 깔끔해졌죠? 자, 이제 아이브로우를 할게요. 릴리바이레드 스키니 매스 브로우 펜슬 02번 이걸로 손에 힘을 완전히 푸시고 그냥 삭삭삭삭 세워라 내워라 살살살살. 아유 간지럽다. 부드럽죠? 그다음에 라인을 길게 빼줄 거예요. 우리가 아이라인 여기까지 만들어놨잖아. 근데 눈썹 여기 있으면 되겠냐고. 눈썹이 더 길어야 되거든. 그래서 완전 길게 라인 처지지 않게 조심해 가면서 눈썹 라인. 너무 부드럽고 이쁘게 잘 그려졌다. 어떡해. 그다음에 약간 라인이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이걸로 한 번 더 싹 정리해줍니다. 그럼 완벽한 눈썹이 완성돼요. 이렇게.
너무 이쁘다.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03번 내추럴 브라운 컬러로 염색을 해줍니다. 이걸 막 찍어 누르면 안 돼요. 이렇게 가볍게 겉에 있는 털들만 살짝살짝 스쳐주세요. 근데 왜 더 까매지지? <laughs> 볼. 아무튼 이렇게 염색해줬고요. 파우더 처리를 해볼게요. 파우더는 메이크업 에버로 다 죽일게요. 그리고 눈썹 뼈! 여기 중요합니다. 눈썹 뼈랑 눈 절대 빛나면 안 되는 곳. 그리고 이 광대, 내가 아까 조각해놓은 광대 있죠? 여기를 광을 다 죽여놓으면은 여기만 빛나죠. 여기는 아예 빛이 안 가죠. 이러면 진짜 얼굴이 접힌 느낌 난다니까, 요만큼. 그죠? 개구라 삥뽕을 치는 거예요. 화장은 개구라 삥뽕이에요. 인증도. 턱도. 제일 중요한 거 팔자주름. 여기 절대 빛나면 안 되는 곳, 이 밑을 죽여줍니다. 광을. 저는 코도 지성이라 기름기가 많이 껴서 어차피 하이라이터로 광 다 살려놨잖아요. 코를 이렇게 광을 죽여주면 코가 작아 보여요. 이렇게 해주고 거의 앞볼 빼고 전부 다 파우더 해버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겠고요. 이제 속눈썹만 붙이면 거의 끝이에요. 속눈썹이 기가 막히는 게 있어요. 테무에서 산 속눈썹이고요. 네, 이겁니다. 이렇게 생긴 속눈썹이거든요. 얘가 진짜 좋아요. 얘 no glue인데 저는 no glue를 글루로 붙여요. 그러면 죽어도 안 떨어지거든. 이거를 저는 남들이 이렇게 짜놓잖아요. 저는 이걸 바로 짜서 이렇게 묻혀요. 이게 훨씬 편해. 어디다가 놓으면 금방 굳잖아. 이거는 안 굳어. 이렇게 하면 잘. 막 그렇게 오랫동안 막 기영이 마냥 이렇게 말릴 필요 없어. 조금만 한 다음에 얹어놓고 말리는 거예요. 저는 눈 가운데다가 붙여요. 완전 눈썹 앞머리부터 시작하면 안 이쁘거든. 그리고 눈썹 앞머리가 강조되면 강조될수록 눈이 더 몰려 보이고 그렇단 말이에요. 저는 최대한 길어 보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눈썹 중간부터 요쯤부터 붙여요. 속눈썹 밑에다가 넣어줄게요. 점막은 아닌데 속눈썹 바로 밑. 이렇게 해놓고 말리는 거예요. 님 개쩌는 거 알려줄까? 이렇게 이어서 붙이잖아 보통. 이렇게 말고 이 간격으로 이렇게 붙인다 나는. 대박이지. 최대한 덜 붙일 수 있어. 나 그래서 속눈썹 3개만 붙여. 딱 3개. 어디 가서 이런 팁 알려주는 언니 봤다고 너무 자랑하지 마라. 여기다 붙이는 거야, 여기다. 여기 이렇게. 간격을 잘 지켜가지고 붙이면 조금만 붙일 수 있어. 대박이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 바퀴. 마지막 속눈썹은요. 속눈썹 밑이 아니라 위에다 붙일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이라인을 띄워놨잖아요. 근데 속눈썹을 띄운 거 무시하고 여기다 붙여버리면 되게 작아 보이거든요, 눈이. 그래서 이 아이라이너 위에다가 붙일 거예요. 여기 아무것도 없는 생판 허허 벌판에다 붙여버릴 거예요. 여기가 내 눈이다 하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는 반드시 이렇게 눕혀줘야 돼. 뒤로 갈수록 사실 속눈썹이 더 높아야 되거든요. 이건 이따 마스카라로 잡아줄게요. 이렇게 해놓고, 아, 더 가까이 붙였어야 되는데 눈 앞머리. 에이, 뭐 어때? 반대쪽으로 붙일게요. 자, 이렇게 붙여주었고요. 마스카라로 얘네들을 약간 뭉쳐줄 거예요. 뒤로 갈수록 더 길어 보이게 조금 짧아 보이는 애들 있죠? 이 앞에 거 너무 높잖아요. 얘네는 너무 낮고 이 쌍꺼풀 라인을 넘어버려야지 이쁘단 말이에요. 그럴 수 있게 좀 길게 해줍니다. 이렇게 뒤에 아이들이 존재감이 생겼죠? 이게 지금 또 눈이 너무 커져 보여서 어색하죠? 이걸 렌즈 끼면 또 해결돼. <laughs> 렌즈 끼면 해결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위 속눈썹을 붙였고요. 이제 아래 속눈썹 붙여야 돼요. 아래 속눈썹 붙이는 게 제일 재밌어요. 그거 붙이면 뒷밑트임이 그냥 바로 되거든요. 개쩌는 뒷밑트임 꿀팁. 다음 편에 알려드림. 눈 5배 키워주는, 눈을 왕방울 쌍방울로 만들어주는 기적의 메이크업. 바로 끼려옴. 자, 언더 속눈썹을 붙여야 내 눈이 3D로 커진 것 같거든요. 자, 요거 붙여줄게요. 이름 샤인, 이거 테무에서 샀어요. 요렇게 생긴 속눈썹입니다. 아래 속눈썹을요, 똑 떼가지고 눈동자 있는 쪽에다가 심는데 이거를 심고서 각도를 들어주세요. 이렇게 위로 들어주세요. 이래야지 3D 느낌 나서 개 이쁘거든요. 이 밑으로 다 누워있으면은 페이크 래쉬 그린 것 같고 별로 안 이쁜데 이렇게 세워놓으면 진짜 내 속눈썹이 자란 것 같아서 존나 이뻐요. 그러니까 심즈로 치면은 심즈에서 CC템 있잖아요. 속눈썹 CC템. 여기에 그냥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그런 속눈썹보다 이렇게 입체로 돼 있는 속눈썹 아이템 끼면 더 이쁜 거 알죠? 그런 개념이세요. 엠치에도 눈높이에 딱 맞는 설명이었다, 그죠? 근데 여기랑 여기 간격 살짝 띄워서 위에 속눈썹 붙였듯이 간격을 알맞게 띄워서, 그리고 보이세요? 내가 그런 요 가짜 underline 있죠? 가짜 underline 따라가게 점점 이렇게 내려가게 그릴 거예요. 이 위에다가 바짝 붙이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붙이고. 와, 개 이쁘다. 개 이쁘다. 개 이쁘다. 전부 붙여줬고요. 보이세요? 걸이세요? 보이세요? 눈을 엄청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전 솔직히 눈이 커지고 싶어서 눈을 키우는 게 아니라 눈을 키워서 여기 얼굴형을 깎고 싶어서 눈을 키우는 <laughs> 거예요. 이러면 진짜 얼굴이 작아 보이거든요. 눈이 개 크니까. 이목구비를 키우면 얼굴형 고민이 사라져요. 다 이렇게 각도를 들어주세요.
짠! 언더 속눈썹도 다 붙였지롱.
이러면 이제 메이크업이 거의 끝났는데요. 마지막 남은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래요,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입술이죠. 입술을 설마 제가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요. 핵심 들어갑니다! 제가 입꼬리 이쁘다, 입술 예쁘다란 말 요즘 오지게 듣는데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섀도우 그림자 컬러랑 또 약간 붉은 거랑 그림자랑 살짝 섞어서 입을 아 해줍니다. 아 한 상태에서 입술 라인을 위로 쭉 이어준다 생각하고 빼주는 거예요. 근데 무조건 이렇게 개 얇은 브러쉬로 해야 돼요. 존나 두꺼운 거 하면 안 돼. 두꺼운 걸로 얇게 그릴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랑 얇은 브러쉬로 하는 거랑 차이가 크거든요. 이렇게 침 안 묻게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 윗입술도 그려줄 건데요. 내 입술 여기 있고 오버한 입술 여기 있죠? 그거에 또 위에다가 그림자를 주는 거예요. 그럼 인중이 존나게 짧아지겠죠? 이렇게 산 모양 살려서 여기 인중골, 골을 기점으로 양옆에 갈매기를 그려준다. 시원하게. 대박, 입술 뒤집어 까진 것 같죠? 지금 완전 장난 아니죠? 진짜 같죠? 휠러 맞을 필요가 없다. 입술 밑에도 이미 충분히 그림자가 있지만 또 해준 이유는 사진 잘 나오려고. 이렇게 그어주고 그다음 이제 입술을 발라줄 거예요. 이거 발라줄게요. 롬앤 듀이풀 워터 틴트 12 캐니언. 미지근한 톤이거든요. 가을 뮤트한테 진짜 광명 찾게 해준 컬러다. 맨날 이것만 써. 이거 쓴 이후로 다른 립 못 바르겠어. 어때요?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갑자기 아무것도 안 과해 보이죠? 오히려 블러셔 또 해야 될 것 같죠, 지금? 이래서 제가 블러셔를 또 해요. 한 번 더. 블러셔만 하는 게 아니고 코를 레디코를 만들어줄 거예요. 블러셔를 코끝에다가 이뻐이 여기도 한번 쓸어서 지나가줘요. 이렇게 하면 코가 더 또 짧아 보여가지고 중안부 축소. 미쳤다. 나 메이크업 개 잘했다 오늘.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중요한 거, 제가 또 점이 있어요 얼굴에. 점을 보이게 찍어줄게요. 점은 이걸로 찍는 게 이뻐요. 클리오 샤프 소 심플 라이너. 이걸로 이렇게 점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선명하고 잘 보이죠 카메라에? 위쪽에도 제가 눈 밑에 점이 있어요. 누구 따라해서 찍는 게 아니고 내가 원래 가진 점이에요. 자꾸 나 뭐 따라한다고 그만 좀 하라고. 내 추구미 그냥 나라고. 그냥 더 예쁜 나. 어? 갑자기 열받네요. 죄송해요. 자, 점을 찍어줄게요. 메이크업 끝. 여기 렌즈까지 하면 더 이쁜데 일단 머리부터 할게요. 아, 님들 메이크업을 다 했으면 무조건 해줘야 되는 게 있음. 화장을 다 했으면 무조건 픽서를 뿌리세요! 님들아, 여름인데. 이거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진짜 심해요. 픽서 뿌리면 집에서 어? 나 눈 붙었다. 어! <laughs> 아, 밑에 속눈썹 위에 붙어버렸어. 아, 다시 해야겠다. 개웃기네. <laughs> 다시 할게요. 진짜 너무 지극정성으로 메이크업 한다, 그죠? 외모 정병 존나 심해 보이죠? 맞아요. 속눈썹 붙였고요. 다시 픽서 뿌릴게요.
픽서를 뒤지게 뿌려줍니다.